이번 주제에 대해 살펴보면서 마트에 가서 식품을 살 때는 꼭 그 원산지를 확인하고 물건을 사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한다고 모든 중국산 수입식품을 다 제외시킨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한국산이 아닌 것 중 시중에서 싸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은 그 원산지를 알지 못하고 먹는 경우가 많은데 대충 그런 식품의 대부분이 중국산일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혹자는 이렇게 이것저것 다 가리고 먹는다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없다고는 말하지만 다른 식품은 몰라도 중국산 불량식품은 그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에 확실히 잘 가려 먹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알아두면 손해볼 것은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많은 불량식품이 존재하지만 그중 알면 구역질이 나서 못 먹는 중국산 식품들을 나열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구역질 나는 중국산 짝퉁 중에는 쥐고기가 둔갑한 가짜 양고기가 있습니다. 중국 공안부는 지난 2013년 전국적인 불량식품 단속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중 특히 일부에서는 쥐고기에 젤라틴을 섞어 가짜 양고기를 만든 사례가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2013년 중국 영자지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와 통신사 신화망에 따르면 그해 2월 장수성 우시시 공안국은 우시와 상하이 두 곳에서 가짜 양고기에 관련한 단속에 나서 혐의자 63명을 체포하고 제조 영업장 50여 곳을 폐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유통되지 않은 가짜 양고기 10여 톤을 압수했다고 했습니다. 그 중국 경찰은 전국적으로 양고기 판매업자 900명을 체크했는데 그들 역시 쥐고기를 양고기로 팔고 있는 것으로 발각되어 경찰은 약 2만 파운드의 부패한 쥐고기를 압수했습니다. 조사에서 용의자 모 씨는 2009년부터 산동성에서 검역을 거치지 않은 여우밍크 쥐고기 등 고기를 사들인 후 젤라틴, 색소, 소금 등을 첨가해 가짜 양고기로 둔갑시켜 장수성과 상하이 일대 농수산품 시장에 유통시켜왔다고 했습니다. 이로 인해 얻은 불법 수익은 무려 1,000만여 위안 약 18억 원에 달했습니다. 공안부가 이날 공개한 사례 가운데는 중국 산시성 펑상공안 당국이 밝혀낸 농약을 친 양고기를 유통시켜 인명피해가 발생한 사건도 포함됐습니다. 최근 이 지역에선 한 주민이 죽은 양고기 한 마리를 사들여 불법으로 유통했다가 농약이 들어있는 양고기를 먹고 한 명이 사망하고 여러 명이 식중독 증세를 일으킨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관세청 수입 통계에 따르면 3,095톤이었던 수입 양고기는 2017년에는 12,334톤으로 4배가량 늘어났습니다. 2013년 이후부터는 매년 평균 30%씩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수입 금액으로 치면 116억 원에서 776억 원으로 10년 새 7배가량 늘었습니다. 소고기 수입량에 비하면 3%에 불과하지만 양꼬치, 훠궈 등 양고기 음식점이 대중화된 지가 10여 년이 되지 않은 점을 고려하면 비약적인 성장입니다. 우리나라 양고기의 수입국은 뉴질랜드이며 중국에서도 많은 양의 양고기가 수입되고 있어 주의를 요합니다. 두 번째 구역질 나는 불량식품은 식용유입니다. 2011년 조사한 바에 따르면 중국의 하수구나 식당 등지에서 나온 폐식용유를 재가공해 만든 이른바 시궁창 식용유가 전체 식용유 시장의 10%가량을 점유하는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전국 식용유 표준화위원회 허동핑 교수는 장강상보의 인터뷰에서 중국에서 해마다 식탁에 오르는 시궁창 식용유가 200만에서 300만 톤에 이른다며 중국의 연간 식용유 소비량을 감안할 때 시궁창 식용유의 비율이 10% 안팎에 이르는 셈이라고 밝혔습니다. 시궁창 식용유는 주로 길거리 노점상이나 소형 식당에서 널리 쓰여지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발암물질이 들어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중국 내 불량 식용유는 그동안 정부 단속으로 사라지는 듯 했지만 이달 초 저장성 일대에서 대량으로 유통된 사실이 적발되어 다시 사회적인 이슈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중국 불량 먹거리 문제는 하루 이틀 된 문제는 아니지만 중국 내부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큽니다. 유튜브에 공개된 하수구 식용유 제조 현장에서는 하수구에서 퍼올린 식용유를 걸러 식용유로 재탄생하는 창조경유 위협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본 기름의 빛깔은 거의 석유원유에 가깝습니다. 기름이 탁하니 표백제를 부어 섞어 놓으면 색깔이 거의 투명해진다고 합니다. 이런 기름으로 중국의 대부분의 길거리 노점상이나 소형식당에서 음식이 튀겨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중국 법원도 빡쳐서 불량 먹거리 업체 일장들에게 최고구형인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100억 원대 하수구 식용유 및 불량식품의 대부격인 이들의 사형 선고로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한 가운데서도 이런 수법이 중국 14개 성에서 진행되어 경찰이 기름 100톤이나 압수했으나 이런 사범은 줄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구역질 나는 불량식품은 두부입니다. 중국에서 만든 두부는 온갖 농약이 뒤범벅된 공을 사용해서 만듭니다. 더욱이 중국 두부는 발효두부와 비발효두부가 있는데 이중 발효두부는 소금에 절인 두부를 발효시켜 석회에 넣어 보존한 음식으로 향이 고약하기로 유명합니다.
처우더 우프는 왕치화라는 사람이 처음 만들었다고 합니다. 인후이성 출신인 그는 과거 시험을 치르러 베이징으로 상경했지만 불합격했습니다. 부끄러운 마음으로 집에 돌아가지 않고 베이징에서 두부 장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한창 장마철이던 어느 날 팔지 못한 두부가 곰팡이가 피자 왕치화는 소금물에 절였습니다. 얼마 후 파랗게 변한 두부는 생각보다 맛이 좋았고 그는 치우더 우프라는 명칭을 붙여 팔기 시작했습니다. 중독성 있는 맛으로 큰 인기를 얻게 된 요리는 황제의 식탁 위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허난성에서는 생산자들이 발효 두부의 빠른 발효를 위해 동물과 사람의 해로운 똥과 홀리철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2018년 한국국립농산물품질관리위원회가 중국산 콩두부가 국산으로 둔갑되어 식품으로 판매하는 양심불량 음식점 124곳을 적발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번째로 구역질 나는 불량식품으로는 마늘입니다. 호주 마늘산업협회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중국 농가에서는 처음 마늘 씨앗을 뿌리고 빠른 성장 촉진을 하기 위해 오물이 섞인 하수구물을 마늘에 뿌려 키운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마늘은 수확 시 검은색이 나기 때문에 표백제에 담가 하얗게 만든다고 합니다. 또한 이런 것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마늘이 상점으로 가기 전에 화학 성분을 코팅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나다 마늘과 중국 마늘을 먹어보면 즉각 맛의 차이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구역질 나는 음식은 만두입니다. 원래 오래전부터 중국 만두는 좋은 색깔을 내기 위해 만두에 공업용 색소를 섞어 만두를 만들어 많은 사회적인 문제를 만들게 됐지만 최근엔 골판지 만두라는 것이 등장했습니다. 이것도 만두의 색깔을 좋게 하는 오래된 방법으로 공업용 색소를 섞는 대신 만두 속에 붉은색 화장지를 넣는다는 것입니다. 붉은색 화장지를 넣으면 만두 속 고기 색깔이 그렇게 곱게 염색된다고 폭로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골판지 만두를 판 차오양구 셔츠코우촌은 베이징의 중심 상업지구에 가까운 곳으로 샐러리맨들과 서민층들이 매일 아침 출근길에서 음식을 사먹는 곳이어서 더욱 중국인들이 분노를 샀습니다. 문제의 노점상은 골판지를 수산화나트륨에 담가 잘게 으깬 다음 돼지고기 향료를 넣고 버무려 진짜 돼지고기와 섞어 만두를 만들었다고 중국 신문은 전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베이징 경찰 당국은 이 사건이 조작된 것이라고 뒤집어 놓았지만 검찰 발표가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지는 현재로서는 검증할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일부에서는 땅으로 떨어진 국가 이미지를 회복하기 위해 검찰이 조작으로 몰고 가는 것이 아니냐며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소비자들이 만두를 먹다가 가끔 딱딱한 골판지가 씹혀 이게 뭐냐고 물으면 가게 주인은 훈제고기지, 좋은 고기야 하고 둘러댔다고 합니다. 한 신문은 방송에 나간 뒤 구 공산국 단속반이 만두 가게를 급습했지만 노점상은 이미 줄행랑 친 뒤였고 공산국은 뒤늦게 무허가 만두 판매점을 빌려준 건물주인을 입건해 조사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런 불량만두 사건은 대략 10년 전에 한국에서도 부패하고 농약을 말린 얼린 썩은 돼지고기를 사용해 만두를 만드는 것이 한국 경찰에 적발되어 사회적인 문제를 만들기도 했었습니다.